언론은 개혁 문제는 가짜 뉴스를 내면 회사가 망한다. 이 생각이 들게 해주는 게 핵심입니다.
엄청난 상황에서 국짐 지지층과 언론이 장난질을 심각하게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저널리즘 토크쇼엠에도 이 기사는 나올 것 같습니다. 기사 본문에 정부의 대처가 빠르게 이어지고 있다는 점은 다행이지만 최 대행을 직접 보좌하는 기재부에 관련 조직이 없다는 점은 안전 컨트롤타워의 부재로 이어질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온다. 특히 더불어민주당이 헌법재판관 임명과 쌍특검법 공포를 두고 줄줄이 탄핵을 예고함에 따라 매주 대행이 교체될 수 있다는 점도 우려로 제기된다라면서 정부 관계자 피셜이라며 재난 안전사고 대응 매뉴얼 등이 기본적으로 마련돼 있지만 컨트롤 타워가 언제든 바뀔 수 있고 바뀌고 있는 현 상황에서 문제가 생길 가능성은 있다며 안정된 국가를 위해 불확실성 해소가 시급한 상황이라고 말한 부분이 있습니다. 네, 언론이라면 유가족을 위로하고 희생자의 존엄성을 지켜주는 게 본분 아닙니까? 이게 민주당 잘못입니까? 그러면 컨트롤 타워가 있어서 오송이나 이태원에서 그런 엄청난 희생들이 있었습니까? 윤석열이 제대로 있었어도 주말이라 술 퍼먹고 자고 있었을 텐데 이게 민주당 탓이야? 아니 개자식들이 원인은 이야기하지 않네? 지금 탄핵 국면이 왜 발생했습니까? 총선 전부터 윤두창은 대패할까봐 꾸준히 계엄을 준비했고 결국 한동훈이 게시판 논란 덮으려고 특검 받으려고 하니까 갑자기 내란을 일으켜서 벌어진 일 아닙니까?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국힘이 탄핵 표결에 불참해서 반대로 시간 끌고 한덕수 등 행정부 장관이란 자들이 국가 시스템의 안정을 위해서 내란범을 빠르게 손절했어야 하는데 지들 살궁리 하느라고 시간 끌기 하니까 지금 공백이 생긴 거 아닙니까? 만약 정부가 제대로 일하고 있는데 민주당이 탄핵 남발했으면 진짜 민주당 역풍 맞고 난리가 났겠죠. 이재명 대표가 지금 유독 많은 국민에게 지지받는 건 지금 국가와 국민을 위해 가장 잘하고 있는 정치인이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이 찍들은 지들이 뽑은 개고기 실드는 치지 못하고 남탓만 저렇게 하는 거죠. 진짜 어처구니가 없는데 그래도 다행인 것이 있다면 저들의 프레임에 넘어가지 않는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. 민주진영의 유일한 희망인 여러분들이 왜 대단하신지 중요한 영상 안내드리며 여러분들의 생각 댓글로 꼭 부탁드립니다.
저는 이제 그 남태령 건도 이렇게 보면서 저게 도대체 어떻게 가능하지? 그냥 개인들이 한 거예요. 네트워킹 해가지고. 2030 우리 다음 세대는 자기들의 방식으로 자기의 역사를 만들어 가는구나. 우리가 20대, 30대 때 길바닥에서 최루탄 맞아가면서 싸울 때는 그때 우리의 부모 세대는 또 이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. 지금 저 젊은이들은 저 방식으로 자기들의 역사를 만들어 가는구나. 지금 저는 그 모습들을 이렇게 보면서 그래, 우리와는 전혀 다른 환경에서 다른 감정을 느끼면서 다른 생각을 하면서 다른 경험을 쌓으면서 이렇게 살아온 사람들인데 자기네들의 무기를 써서 자기네들이 잘할 수 있는 방식으로 자기네들이 인지한 그런 목표들을 추구하면서 그 과정을 통해서 함께 결과적으로 뭔가 어떤 새로운 역사의 변화들을 그냥 만들어가는 거구나. 그래서 굉장히 이제 마음의 짐이 많이 덜어졌어요.
음.
막 그동안에 막 교수 선언부터 시작해갖고 막 단체들 선언 나오고 보면 다 60, 70대들이었어요. 제가 기고하는 시민 언론 민들레 그것도 다 60, 70대들이 하는 거예요. 그런 거 하면서 이 나라 앞으로 어떻게 되냐 우리 죽고 나면 이런 생각 안 했던 거 아닌데요. 근데 이번 일들을 이렇게 보면서 우리 죽어도 괜찮겠네. 또 다음 세대는 자기들의 역사를 만들어 가네. 예.
저도 비슷한 생각했어요. 아, 이 친구들이 다음을 이어가겠구나.